안녕하세요. 리뷰 전문 미디어 더기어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일상에서 드론을 접해보신 적이 있나요? 보통 우리가 접했던 드론들을 보면 영상에서 새로운 구도의 컷을 담기 위한 촬영용으로 주로 사용됐던 게 기억날 겁니다. 이렇게 촬영용도 하나만으로도 드론에 대한 수요량이 꽤 많은 편입니다. 그런데 사실 드론이 할 수 있는 일은 앞으로 더욱 무궁무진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참고로 드론을 이용해서 군사작전을 수행한다든지 물건을 배송하는 등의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예전부터 많이 들을 수 있었고, 가상이지만 영화 속에 반영되어 시각적으로 확인해보게 되어 현실 가능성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현재 실용화 단계가 아닌 정말로 실행하려는 프로젝트가 외국도 아닌 국내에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해당 소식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패스트푸드 중에 하나가 바로 피자인데요. 이 음식은 중국 음식 또는 치킨처럼 배달을 많이 이용한다는 게 특징인데 이 음식을 드론으로 배달하게 되는 서비스를 개시하게 된 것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유명한 피자 브랜드 도미노와 국내의 유명 드론업체 피스퀘어와의 콜라보를 통해 피자 드론 배달 상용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취지는 현재와 같은 코로나 시국을 이겨내기 위해 한국판 뉴딜 정책을 빠른 시일에 달성하고 이에 따른 새로운 일자리 창출 및 차후 실제 사람들의 생활에 적용이 가능한 모빌리티 서비스 등의 교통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업이 적용되는 지역은 세종시입니다. 구체적인 위치를 말씀드리면 도미노피자 세종보람점부터 세종호수공원까지 반경으로 드론 배송을 진행하게 되며 해당 지역 주민분들께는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피자 배달의 추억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론 배달 사업이 진행되는 세종시는 금년에 드론 실증 도시와 특별 자유화 구역으로 선정이 되었으며 세종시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드론 배송으로 피자 배달을 원하는 소비자는 세종호수공원 인근에서 도미노 피자의 어플을 이용하여 주문하면 본인의 모바일을 통해 실시간으로 드론 위치를 확인하고 배달된 피자를 수령할 때에는 주문 시 생성되는 비밀번호를 입력 후 수령할 수 있도록 하여 도난 분실 사고를 방지하였다고 하네요. 이로써 콜라보 업체인 피스퀘어는 드론 규제 샌드박스 사업에 선정되어 오랜 시간 드론 배송 기술 확보에 대한 결실을 맺게 된 셈입니다. 이렇게 된 배경에는 그동안 국토교통부에서 국내 드론 사업을 육성하기 위해 여러 방면에서 이를 활용한 서비스를 개발, 실증하는 데 집중을 해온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밀위성항법 기술이 이번 프로젝트에 사용되었는데 공중파 방송국 중 하나인 MBC의 실시간 GPS 보정 시스템을 활용하여 국토교통부와의 협업을 통해 큰 시너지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위치 검출에 대한 정확성 및 드론 기기의 이상 징후를 사전에 발견하기 위해 진단하는 센서 기술 및 드론 자율비행 기술로 인해 별도의 수고 없이 작동을 하게 하는 등 최신 기술이 집약된 피자 배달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이번 도심 내 드론 배송의 상용화 개시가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디지털 트윈, 일자리 창출 등의 한국판 뉴딜 발표 1주년과 더불어 4차 산업의 아이콘인 드론을 활용한 신서비스 창출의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욱 적합한 비대면 서비스로 향후 도심 지역에서의 드론 배송 적용 지역을 확대하여 운영할 예정이라고 국토교통부에서 밝혔습니다. 이 사업이 좋은 선례를 남긴다면 앞으로 이런 드론 배달 시스템의 생태계가 구축되게 되는 방점을 찍는 역사적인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아직 발전되지 않은 지역이나 코로나 백신 및 이런 의료 혜택을 받기 위해선 먼 곳을 방문해야 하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사업은 8월 21일부터 진행되어 10월 31일에 종료된다고 하며 주말에는 오후 1시에서 6시 사이에 시간당 2, 3회 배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